다음은 농지법 특히 제8조 제11조의 핵심 문장들이에요. 누가 어떤 상황에서 농지를 살 수 있나를 기준으로 보면 한눈에 정리돼요. 주말 체험형농을 위해 농지를 소유하려면 세대원 전부의 농지 총면적이 1000 미만이어야 한다. 맞는 말이에요. 주말 체험형농은 취미형 소규모 농사입니다. 전문 농민이 아니라 일반인이 주말에 텃밭 체험 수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지 취득 허용 기준이 아주 작아요. 세대 전체 합쳐서 1000, 약 300평 미만만 소유 가능. 너무 넓으면 진짜 농사 목적이 아니다로 간주돼서 허가 안 나옵니다. 즉 주말농장은 한 세대 전체 합쳐서 1000 미만만 가능. 경매로 농지를 매수하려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제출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에요. 원래 농지를 살 때는 농지취득 자격증명 농취증을 제출해야 해요. 농사를 지을 능력과 의사가 있다는 증명서. 하지만 경매 공매는 예외. 경매는 법원이 강제로 매각하는 거라 일일이 농취증 확인 절차를 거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법원 경매 공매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농취증 제출 생략 가능. 즉 경매로 땅 사면 농취증 안 내도 된다. 농업법인의 합병으로 농지를 취득할 경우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받지 않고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법인이 합병되면 합병으로 인해 기존 법인이 가진 농지가 새 법인으로 자동 이전됩니다. 이건 새로운 거래 매매가 아니라 법률상 승계이므로 농취증 발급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됨. 즉 법인 합병으로 생기는 농지 승계는 농취증 예외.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가 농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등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취득하였다면 농지취득 자격증명 발급 신청권을 보유하게 된다. 이 말도 맞는 말이에요. 매매계약을 맺은 사람 아직 등기 안 함도 농지를 실제로 취득하려는 자로 인정돼요. 그래서 농취증을 신청할 권리 신청권가 생깁니다. 즉 아직 소유권이 완전히 넘어온 건 아니어도 등기받을 권리가 생겼다면 농취증 발급 신청 가능. 즉 농지 매매계약만 해도 농취증 신청 가능. 전체 요약. 주말 체험형농은 세대 전체 전 미만 취미 수준의 농사만 허용. 경매로 농지 매수 시 농취증 제출 X 법원 절차상 예외. 농업법인 합병 시 농취증 불필요 거래 아닌 승계이기 때문. 매매계약 체결 시 농취증 신청 가능. 등기 전이라도 청구권 있으면 신청 가능.